자, 조금 있다가 감성돔 4접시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고기를 한번 잡아봅시다. 아, 살찌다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과도하게 살찌네. 와, 진짜 과도하게 살찌다. 이 비슷한데 길이가 비슷하죠. 이게 좀 더 크긴 큰데. 와, 진짜 빵빵하다. 그렇지? 이 앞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니야. 이거 봐봐. 과도하게 살이 찌다. 와, 진짜 이건 진짜 살찌다. 아, 요것도 살찌다. 아, 나름 춥다. 이거 5kg입니다. 5kg. 5kg에서 한 100g 정도 빠지더라고. 한 4.9kg 정도 되는데 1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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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kg 요렇게 네 접시예요. 그러니까 총 4.9kg니까 뭐 모자라진 않죠. 예. 와, 이거는 진짜 볼수록 진짜 너무 살이 찌다. <laughs> 와, 뭐가 들었을까? 궁금하다, 궁금해. 자, 잡아봅시다. 제가 과도하게 기름이 많다나 그렇지도 않은데, 야, 진짜 이건 살이 찌다. 진짜 그야말로.
와, 이거 살찌다. 진짜 살찌다.
과도하게 살이 찌.
과도하게 살찌네. 이건 한번 포 떠가지고 한 몇 그램이나 나오는지 한번 달아보자. 이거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개별적으로 한 마리 한 마리 무게를 안 달아봤기 때문에 정확한 수율은 못 내도 한번 달아볼게요.
코를 떴는데 기분.
와,
나도 이런 거 썰어줘.
알았어, 써줄게. 이거 자꾸 이 이야기를 하면 내가 어디 집에서 회도 한번 안 먹는 거 그치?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한단 말이야. 맨날 먹는데. 어? 저 횟집 하면서 최군저 독하다. 자기 아내한테 회도 한 사람 안 썰어주고 사람들이 그리 생각할 수도 있다. 어? 와,
왜 기름 봐.
배 기름 봐라. 빵빵하다. 뱃살만 잘 뜬다 지금. 아, 붙어갖고 껍데기가 안 벗겨진다 이봐라. 이렇게 살이 찐 고기들은 껍질하고 이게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벗겨진다고.
기름 봐.
기름이 딱 붙어가지고 요가 억수로 세게 밀착이 붙어 있는 거야. 살찐 것들은. 딱 잡는 순간에 막 살이 단단하다. 칼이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요 틈 사이로 칼이 안 들어가. 그만큼 단단하다고. 요렇게 하얗게 이렇게 딱 떠졌어야 되는데 요 좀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거는 보자. 뜯어내야 되겠다.
아니, 내비게이션에서 조금 일찍 도착한다고 이래가지고 제가 급하게 이거 한 마리 서두러 갖고 빨리 하려고 했는데 내비게이션이 잘못돼 갖고 30분 뒤에 온답니다. <laughs> 어찌해야 되노? 자, 요렇게 해서 껍질 잘못 벗긴 거 요렇게 GI 뽑는 기계로 뽑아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통 이제 어떨 때 쓰는가 하면 요 가운데 뼈 이거를 최대한 이걸 안 빼고 요렇게 뽑아낼 때 쓰는데 살이 이게 숙성이 안 된 상태는 뜯어내면 이게 뼈가 빠져나오면서 옆에 살까지 같이 딸려 나와요. 그래서 숙성을 시켜 가지고 살이 어느 정도 숙성되고 물러진 다음에 그때 빼내면 이렇게 용도로 씁니다. 근데 보통 뭐 저희 업장에서는 거의 잘 안 써요. 필요할 때가 있기는 있지. 근데 뭐 활어회에는 별로 이게 필요가 없어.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발음이 안 좋죠. 활어회는 이거를 쓸 일이 별로 없어요. 이거는 좀 이따 씻어 가지고 다시 넣어 놓고. 됐어. 요거를 무게를 달아보고 380g 이상이 나오면 조금 뗄 겁니다. 예. 최대 380g. 1kg 하면 380g 안 나오는데 그냥 최대 80g, 380g 맞춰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380g이 오버가 되면 조금 한 조각이라도 떼내 놓을 거예요. 다 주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 장사다 아이가. 거기 무엇이 남아야 될 거다 아이가. 거기서 오버되는 부분을 남겨가지고 다른 분들 회 접시에다가 넣어드려야 되겠죠. 그렇게 해야 다른 또 1kg 시키신 분들도 이제 이분들하고 비교해서 이제 손해를 안 보시는 거죠. 그렇죠. 바쁠 때는 제가 이렇게 조근조근 이야기할 시간이 없죠. 오늘은 미리 예약을 받아서 또 이분들 또 30분 늦게 오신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뭐 할 때마다 계속 저울을 저쪽에서 갖고 오지는 못하겠고 제가 저울에다가 한번 달아보고 올게요. 이 종이는 6g. 자, 이분들은 예정 시간이 30분 땡겨졌다가 다시 또 30분 늦춰졌어요. 뭐 30분 땡겨졌다 해갖고 제가 좀 서둘러서 했는데 다시 30분 늦춰졌으니까 일단 뭐 준비하는 거 회를 떠가지고 냉장고에 잠깐 넣어두고 해물안주 준비한 것도 드리고 그렇게 하면 뭐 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5시 반까지 준비하겠습니다. 예.
살이 너무너무 좋다. 와, 이거는 뭐, 아, 최고다. 아, 요거는 살 무게가 420, 아까 몇 그램이었나? 423g이었나? 이건 아까 살 무게가 423g인가 그랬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잠깐 통화를 한다고 그 영상에 안 나올 겁니다. 예. 423g이면 한 40g 정도 남겨야 돼야 되죠. 그러니까 요거 종이 6g 빼면 418g, 한 38g 남겨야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이 지금 거의 다 나왔죠. 뱃살 한 장하고 요 꼬리살 쪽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맞춰드리고 요 한 조각은 남겨두겠습니다. 그래 해야 맞죠. 423g 다 드리면 제가 나머지 양이 안 맞아. 요렇게 해가지고 드리고 짜투리 살 드리고 요거는 남겨두고 요렇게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큰 걸 잡아서 요렇게 한 접시 만들었기 때문에 1kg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감성돔 완성.
계속 틀어놔라 바로.
응? 뭐라노?
메모리 카드 148, 120.
아, 64기가.
어. 계속 해놓으라고 아니야.
냉장고에서 잠깐 그래봐야 뭐 불과 한 20, 30분 밖에 숙성 안 됐는데 숙성된 거하고 안 된 거하고 약간 색깔 차이가 나죠. 용도를 뭐 쓸 거냐고 물어봐야 그 맞춰서 줄 거 아이가. 뭐 할낀데.
비벼 드시려고 밥이나.
에이, 많이 줘라. 에이, 어쩔 수 없다. 자, 딱 보면 알겠지만은 많이 줬죠. 댓글 달아 놓이소. 나 분명히 이야기했다. 자, 대명 리조트에서 오시는 분들 1.5kg.
전국 왜 이렇게 크노?
응?
고양이 줄줄이를 하는 거야. 저방 세 분 지금 식사하고 계시지? 그방 치하고 바로 도와주고 보내야 와, 이래 떡 들어가면 이빨 나간디. 소라. 응?
그 검수 과정에서 네가 쓸 때 잘 빼야지.
그래, 검수한다 해가 그래서.
내가 모든 걸 다 확인할 수는 없다.
내가 요즘에는 주위를 환기시키고. 가리비가, 이번 가리비가 단데, 알이 좋다.
응? 자, 감성돔 1kg. 감성돔 1kg.
자,
아, 1.5kg. 1kg 이주시면 나 벌써 망했지. 자, 요, 한 3분 남았다. 한 3분 남았으니까.
어거지 생각 맛있게 먹고
<laughs>
내 어거지가 좀 보통 어거지가 아닌데.
잠시만요.
네. 아, 참. 저번에 이거 빌딩 하나 올리겠네.
어디에?
여기.
아이고,
<laughs> 유튜브에 성공했다. <laughs> 유튜브 식당에.
진짜 거짓말 아니고 감시 이리 팔아봐야 한 접시 팔아봐야 한 3만원 남을도 말도 이랍니다.
고맙습니다. 잘 드십시오.
통영 계시면 뭐 시장 가보시면 안 다음에 서울시장이나 중앙시장 가보면 뭐 자연산 감시 낚아오는 거는 딱 가격이 정해져 있는데 뭐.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새해 복 많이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지금 이제 원래 토마토방 오실 분인데, 토마토방에 전날 손님이 담배를 너무 많이 피갖고 아무리 환기를 시켜도 냄새가 안 빠지더라고. 그래서 이제 다른 객실로 옮겨드렸어요.
그 말했나? 그 옮긴다고.
손님 들어오셨다.
뭐라 했던데?
어쩌 이해를 해주시대. 다행이지 뭐. 요거 이제 그러니까 토마토방이지. 체리방으로 옮기셨는데 토마토방 손님 요 감성돔 1kg 하고 볼락구이 소자 이렇게 해갖고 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예약 시간을 저희가 이렇게 촘촘히 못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 작은 방에 오신 분들이 먼저 들어왔는데 뒤에 오신 통영에서 오신 분들이 먼저 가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시는 시간은 정해져 있어도 식사를 하고 소주 한잔 드시고 뭐 이렇게 하시다 보면 시간이 늦어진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4시에 예약이다. 그럼 그 다음 손님을 6시에 받을 수 있는가 하면 못 받아요. 못 받는다고. 근데 이제 손님들께서는 아, 우리 기다려서도 먹고 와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그게 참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예측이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예약을 받기가 참 곤란합니다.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뭐, 두고 샀니? 아빠 체리방 애가 어리구만. 어, 억수로 어리. 억수로 어리.
오고 계시나? 5시 반까지 오신다 했다.
억수로 어리.
5시 반 넘었네 지금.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아, 춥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마침 오셨네.
네? 거기 아니라, 네네네. 한번 켜드릴게요.
자, 감성돔 1kg 토마토 방금 지금 오신 분들, 그리고 대면에서 오시는 분들은 5시 반 전에 도착하신다 했는데 지금 5시 반이 넘었거든. 안에다가 해갖고 넣어놨으니까 그건 오시는 대로 바로 드리면 되고.
제가 듣고 싶은.
토마토방 손님 지금 그거 챙겨야 되지, 안주.
늦게 해야 돼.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국자 좀 주실래요?
국자에, 아, 야, 국자하고 요 그릇 작은 거 하고 두 개 정도만.
그 물을 빨리 물을 마시려니까 뜨거워가지고.
아, 그렇지. 예. 저희들도 그 한 번도 제공해 드려 본 적도 없고 묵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미끄러워. 마지막으로 이제 딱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보여준다. 자, 6g이 4g 나오노. 6g, 4g, 392g 맞죠? 이 컨텐츠는 이제 식상하다. 저울다는 거 맨날 보여주는 거. 자, 이제 회 썰어 가지고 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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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쁘다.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회 뜨는 건 뭐 계속 빼줬으니까 또 빼주면 지겹다 이거. 끝. 자, 이제 두 분 오실 건데 감성돔하고 참돔하고 섞어서 이렇게 한 접시 작은 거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두 분 감성돔하고 참돔하고 반반씩 섞어서 주문이 들어왔어요. 자연산 고기 사이즈가 뭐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서 어떤 날은 사이즈가 크고 어떤 날은 사이즈가 작고 그렇습니다. 거기 그때그때 맞춰서 제가 상황에 맞게끔 제가 알아서 해드릴게요. 손님의 주문을 종합적으로 제가 검토를 해서 제가 알아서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손님이 저를 믿고 맡기기 때문에 그렇죠. 사장님이 그만 알아서 두 명 먹을 수 있게끔 그만 적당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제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광어. 참돔하고 감성돔하고 섞어달라 하셨는데 참돔하고 감성돔 사이즈가 어중간해서 또 이 한 접시 하기 위해서 또 한 3kg짜리 참돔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광어 남아있는 거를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저한테 전적으로 맡기셨으니까 제가 알아서 합니다.
구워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은 그냥 많이 떠대가 있는데 참 조용해요.
요 회 가지고 갈 때 나와 가져갈게.
예.
자, 요렇게.